In the heat of the night, we could get lost in all the
지금 전라도 광주로 출발합니다. 광주 마스터 코스, 그리고 일요일 날은 대전에서 어드밴스 코스 있어서
Just stay here downtown. There's not just stars on the boulevard.
출발하기 전에 오늘 브이로그 찍으면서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로 body1st, body1st 마스터를 검색해 보시면은 저희 선생님께서 체형교정 before after라든지 아니면 체형 공부하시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들을 여러가지 인스타그램에 게시물로 많이 올려놓으셨어요. 그 중에서 몇 개를 읽어보면서 선생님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광주까지 가는 도중에 하나씩 하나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게시물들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정소래 선생님이시네요. 정소래 선생님이 그 짧은 종아리근, 셋째 종아리근 보시면서 따라 그림 그리시는 거 연습하셨구나. 같이 따라 그려보는 갈 곳 잃은 펜의 위치, 아련. 바론 필라테스 나주에 지금 마스터 코스 어, 마스터님들이 한 분씩 이렇게 마스터 코스 할 때마다 어, 멘토 자격으로 들어오세요. 보수교육도 하시고 그다음 멘토도 하시면서 같이 실습 지도도 도와주시고 보수교육으로 마스터 코스 내용을 복습하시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광주 마스터 이십삼 기 기수에서는 우리 오은숙 마스터님께서 저희 멘토로 같이 참여하고 계시거든요. 카드 뉴스 하나 만들어주셔서 두정엽 측두엽이 활성화되면은 빠르게 둥근 어깨를 펼 수 있다. 어, 둥근 어깨 펴는 거니까 어, 엊그제 올렸던 작은 가슴근이랑 연관이 있겠네요. Try this 해서 두정엽 테스트도 올려놓으시고 좌우 불균형을 브레인이랑 연관시켜서 재밌는 테스트도 할 수 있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우부 필라테스 윤수정 선생님께서 틀어진 팔꿈치 일 회 교정 before after 사진 올려놓으셨습니다. 애프터에서 팔꿈치 정렬이 좋아지셨네요. 어깨 밸런스도 좋아지신 것 같고 틀어진 팔꿈치 평가하시고 그 평가에 맞는 교정 방법 알려드리고 팔꿈치 주변에 있는 근육들의 트레이닝을 위해서 운동까지도 알려드리는데 아, 너무 멋지십니다. 이야. 일단 시간이 지금 세 시 오십삼 분입니다. 도착하면은 한 저녁 시간 좀 될 것 같기 때문에 퇴근 시간에 몰리면은 차가 막히니까 일단은 광주로 출발하면서 광주 도착해서 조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itting in my favorite chair, thinking about my least favorite thing about you.
따뜻한 거 있어요?
네, 따뜻한 거 드릴까요?
호도과자. 따뜻한 거 있어요.
뜨겁지는 않아요.
Did you ever wonder why I like to sit here?
휴게소에서는 호도과자죠.
Well, baby, aside from the view, It's 'cause we fit together side
아까 집에서 타온 커피랑 호도과자랑 먹으면 완전 맛있거든요.
by side, like it was made just for you and I. It reminds me of all the
아까 분명히 아주머니께서 호도과자가 뜨겁지는 않고 따뜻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차갑네요. 계속해서 인스타그램 body1st 읽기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더그릿짐 수원 광교의 저희 일 번 마스터님, body1st 마스터 넘버원 김현태 마스터님이 더그릿짐에서 저 이만큼 좋아졌어요. 지인들이 자전거를 타면은 허리에 근육이 생겨서 디스크에 좋은 운동이라고 점점 더욱 안 좋아지고 그래 내 몸에 맞는 운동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스치기에 어깨도 비뚤어지고 골반도 틀어지고 그때가 구월, 현재가 오월, 허리 아픈 사람만이 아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 같아 살맛 나네요. 육십 세 여성 체형교정 운동 허리 통증 완화. 더그릿짐 김현태 마스터님. 클라와이 이민영 선생님이시죠? 지금 대구에서 마스터 코스 공부 중이신데 shoulder 알오엠, shoulder 에프알티 before after 올려놓으셨네요. 유진 필라테스에서 같이 스터디하고 오시면서 갓두엽교 이십일 기 모자 만들어주신 분이십니다. 여보세요? 이 차가운 호도과자와 함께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There's not just stars on the boulevard. They're in the light in your eyes. Oh, we don't need no black cards. I just need you by my side. We could be shameless, famous, running cool, with a love that leaves us weightless. Ooh, drop dead gorgeous, wow. Ooh, you got me feeling starstruck too. We could be famous.
You want to be famous with me.
We could be famous.
Come and be famous.
You blow my mind, looking like a model, better than the usual. Yeah, you don't even try.
광주 도착했습니다. 한 세 시간 넘게 걸렸네요.
There's not just stars on the boulevard.
인스타그램 바디퍼스트 하나만 더 읽어보고 저녁 식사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바디퍼스트 마스터 해시태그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김아름 마스터님이 이거 올려놓으셨네요. 부산에 해운대에 계시는데 발목 무너진 평발 체형교정 오 분 만에 짜잔. 왼쪽에 있는 게 무너진 발목 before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애프터 사진. 이렇게 심한 평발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이 발목은 김아름 마스터님 본인의 발목이에요. 예전에 그 김아름 마스터님이 마스터 코스 하실 그 당시에 마스터 코스 하시게 되면은 들어오신 선생님들의 체형 사진을 전부 한 분씩 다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그리고 에프알티까지 모두 하면서 체형 평가를 같이 하면서 그 문제점을 찾아내고 어떻게 교정을 해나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전으로 공부를 하게 되시거든요. 그 당시에도 김아름 마스터님의 발목이 이 정도로 심하게 무너져 있었어요. 지난 실전 체형의 짧은 종아리근, 셋째 종아리근 편에 정상적인 길이보다 짧아지고 긴장되었을 때 발목의 아치가 안쪽으로 무너져서 평발처럼 아치가 많이 무너질 수 있다. 예시 사진에서 김아름 마스터님의 발목이 너무 심하게 무너진 게 너무 잘 보이길래 허락을 구하고 그 발목 뒷모습을 올렸었던 거거든요. 카톡으로 연락을 드리면서 너무 심하게 무너져 있으니 발목을 세우는 방법을 몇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짧아지고 긴장되어서 풀어줘야 되는 근육들 여기 여기 풀어주세요 하고 알려드리고, 늘어지고 약해질 수 있으니까 이 근육은 강화 운동 해주십시오. 아치 살리기 운동이 있습니다. 그 운동 하시고 나서 한번 사진을 before after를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줄 수 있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한테 아침에 카톡으로 보내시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리셨네요. 발목 세우기 방법은 실전 체형해부학 앞정강근 편, 긴 종아리근 짧은 셋째 종아리근 편 한 번 더 보시고요. 발목을 세우기 하는 운동은 실전 체형해부학이 조금 더 진도를 나가고 원리들을 조금 더 학습을 하신 이후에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무너진 발목을 세울 수 있었는지에 대한 방법은 나중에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짱입니다. 최고. 밥 다 먹고 지금 스타벅스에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The light is bright, the light is mine. I'm beaming.
어, 이거 강현 마스터님이 올려놓으셨네요. 긴 종아리근 강화 운동. 네, 걷다가 발목을 바깥쪽으로 접질리시는 분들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보행시 발바닥에 내측이 발바닥에 바닥에 발 닿지 않고 외측면만 닿는 분들 밴드를 엄지발가락 쪽에 밟고 나머지 새끼발가락을 종아리 쪽으로 들어올리는 훈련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강화할 수 있으세요. 런지나 스쿼트 하실 때 엄지발가락 아래 발목의 측면 안정성을 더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거 영상을 보시면은 강현 마스터님이 엄지발가락 쪽에 밴드를 밟고 계시거든요. 밴드를 밟고 있게 되면은 발을 아래쪽으로 누르고 있어야 되니까 어, 다리 전체에 관계되는 안정화 작용으로 인해서 어, 불안정한 엉덩관절 그리고 무릎 관절을 압박시켜주는, 어, 고정해주는 그 안정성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밴드를 내측을 당기고 있잖아요. 다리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이 추가가 되시겠죠. 강현 마스터님께서 운동을 만드셨어요. 진짜 너무 좋은 운동입니다.
In the heat of the night, we could get lost in all the lights and sounds. Ooh, feel alright. We won't go home, we will just stay here downtown. There's not just stars on the boulevard, they're in the light in your eyes. Oh, we don't need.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광주에서 마스터 코스 끝나고 운전 한 두 시간 정도 해서 대전에 왔습니다. 내일 일요일날 어드밴스 코스 대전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 전날 여기서 또 자고 어드밴스 코스 이 주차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대전의 유성에 있는 롯데시티 호텔입니다. 여기 제 방 투어 한번 해드릴게요. 네, 여기 욕실입니다. 욕실 화장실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제 옷 걸어놨고 거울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침대, 조명도 있고, 책상이 되게 큽니다. 이렇게 의자가, 요 의자가 되게 편해요. 여기 대전 올 때마다 롯데시티호텔 여기서 숙소하고 있는데 여기 앉아서 일 해보면 되게 편합니다. 얘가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여기 안에 이제 콘센트 꽂을 수 있는데 여기 있습니다. 조명도 되게 이쁘고 여기도 조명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대전 야경.
네, 방에 뭐 별로 볼 건 없네요. 대전에 오면은 항상 가야 되는 빵집이 있어요. 이름이 성심당이죠. 성심당. 성심당 빵집이 지금 아직 문 열었을 시간이거든요. 거기 가서 그 소보루 고로케, 소보루 고로케 사러 가야 되겠습니다. 사서 내일 아침에 먹고 강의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Sitting in my favorite chair, thinking about my least favorite thing about you. Did you ever wonder why I like to sit here? Well, baby, aside from the view, it's 'cause we fit together side by
맞췄어요? 네. 빵 없어요? 네. 열 시 마감이요. 열 시? 네. 하, 이럴 수가. 성심당 왔는데 열 시 마감이랍니다. 빵이 없어요. 열 시에 다 끝났대요. 하, 근데 저기는 그 열 시 마감 아니더라도 영업시간에 가도 소보루 고로케는 많이 없더라고요. 빨리 품절돼 버리고 다 끝나버리고. 근데 막 소보루 고로케를 그렇게 줄 서서 먹을 만큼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던데. 제가 못 먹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뭐 다 팔렸다고 그렇게 문 닫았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냥 뭐 그렇게 막 썩 맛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어쩔 수 없죠. 아침에 먹을 거 딴 거 사가야 되겠습니다.
side, like it was made just for you.
편의점도 아닌 것 같아요. 편의점도 들어가봤자 별로 먹을 건 없더라고요. 그냥 뭐 좀 당 떨어지면 쓰러지면 되죠. 조금 전에 십 층에서 내리신 분이 피자랑 맥주랑 사고 오셨어요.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피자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네, 어쨌든 피자 사오기는 실패했고요. 아, 피자 아니고 <laughs> 성심당 빵 사오는 건 실패했고요. 전 어차피 저녁에 잠자기 최소 세 시간 전에는 속을 다 비우고 자려고 그렇게 막 미련이 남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팔 분이네요. 인스타그램 하나만 더 읽어보고 내일을 위해서 빨리 취침 쉬어야 되겠습니다. 베스트 컨디션으로 우리 대전에서 기다리고 선-, 계시는 선생님들 만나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갤럭시 필라테스, 우리 이지혜 마스터님이시죠. 만 십이 세 여아 측만증 이십팔 도 개선 사례입니다. 노땡땡님 체형 분석 결과 before after 사진 보시면 와, 엄청나죠. 어깨, 골반도 좌우 높낮이 차이가 너무 심하시네요. 좌우 다리 차이도 많으신데 이렇게까지 좌우 밸런스가 좋아지게 만들 수가 있나요? 뒷모습도 와, 보행 before after도 올리셨네요. 이지혜 선생님 대박. 네, 어, 토요일, 일요일 걸쳐서 제 첫 번째 vlogging도 하면서 뭐 인스타그램 읽기도 한번 해봤는데요. 우리 마스터님들 그리고 advance 코스 수강하신 선생님들하고 소통도 하면서 응원 메시지도 같이 보내면서 계속 body1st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좋은 before after라든지 열심히 공부하시는 모습들 해시태그 body1st 올려놓으시면은 또 다음에 검색하면서 같이 선생님들 스토리도 한번 읽어보고 응원과 격려 서로서로 나누는 시간 계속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씻으러 가겠습니다.
Still learning and growing. I am not who I was before. I am done hiding from all my failures away.
아들, 우리 아들.
See my mess,
수고하셨습니다.
bruised and torn, all my broken parts fall in line, they collide, all to take me where I'm meant to be. So I thank my lucky scars. I thank my lucky scars. If I feel it, if I feel the pain, then I am still alive. And if I'm living, wanna give it all, not simply survive. I'm leaning into it, I'm breathing in it, inhaling all that hurt. 'Cause walking away, it'd all be in vain, and that would hurt much worse. Oh, I am not who I was before. I am done hiding from all my failures. Wait and see my masterpiece. Bruised and torn, all my broken parts fall in line, they collide, all to take me where I'm meant to be. So I thank my lucky stars. I thank my lucky stars. Oh, I don't know where I'm going.